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명사와 대명사, 명사, 대명사, noun이라고 하는 거고요. 뭐 pronoun 대신한다 이거죠. 대신. 명사와 명사를 대신하는 말들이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챕터 일 본격적으로 structure 일 시작합니다. 자, 명사라는 거는 어, 여기 뭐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봐봐요. 자, 사람의 이름, 물건의 이름, 장소의 이름, 그 다음에 동물의 이름, 생각의 이름이라고 있어요. 중학생들 이거 추상명사 이렇게 봐였을 거예요. 추상명사. 머릿속에만 있는 거. 예를 들면 이런 단어, 판단, 그죠? 결정. 이런 말들을 이제 생각의 이름이라고 하고요. 사람의 이름, 선생님 이름 ALEX. 물건의 이름, 뭐 펜, 장소의 이름, 뭐 park. 동물의 이름, 여러분 잘 아는 뭐 dog. 이런 것들을 명사라고 해요. 이름을 얘기한다. 공통적으로 이름입니다. 자, 이름이 제일 중요하죠. 자, 그러면 왜 이름을 왜 배워요? 왜? 이 명사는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재료라고 그랬죠. 품사. 이거 잊으면 안 돼. 품사를 문장에서는 어떤 역할을, 문장에서. 그래서 주인공. 다른 말로 주어. 또 다른 말로 어떤 역할을 하냐? 목적어. 다른 말로는 대상이라고 그래요. 어떤 대상이 됩니다. 무엇 무엇을 하다 이렇게 대상. 또는 보충어. 보충어. 충자가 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중학생들은 보어 이런 말을 써, 들어봤을 거야. 학원에서 좀 들어봤을 거고요. 이런 거로 어, 이 명사가 쓰입니다. 명사는 문장에서, 품사로는 명사인데 문장에서는 일 번 주어, 이 번 목적어, 삼 번 보충어로 쓰일 수 있다. 이게 이제 중요한 말이고요. 그래서 집 한 채가 나왔어요. 자, 집 한 채. A house. 그 집은요. He 아니죠. The house. 선물 한 개. A present. 그 선물은 the present. 여러분도 빠르게 빠르게 한번 써봅니다. 자, 이런 글자들이 지금 나한테 너무 낯설어요 하는 친구들도 어, 어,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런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써보는 겁니다. 써보는 시간 반드시 가져야만 됩니다. 그죠? 연습하는 거예요. 머리에다 넣으려고 연습하는 겁니다. 버스 한 대. A bus. 그 버스. The bus. 자, the는 이게 대문자나 소문자 아직은 상관이 없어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붙여도 되고 이거 붙여도 되고. 그럼 a bus도 되나요? 괜찮아. 문장이 아니니까. 과자 한 개. A cookie. 그 과자 the cookie. 다음번. 자, 명사를 보는 거예요. 자, 한 명의 친구와 friend. 그 친구 the friend. 아, 자, 휴대전화기 한 대. A cell phone. 여러분 스마트폰이라고 하기도 하죠. cell phone이라고 하고요. The cell phone. 다음에 애완동물 한 마리. 애완동물은 pet이라고 해요. 그지? A pet. The the예요. The pet. 공원 하나. A park. 그 공원. The park. 도서관 한 개. 자, 저기부터는 a library. 자, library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열심히 써봐요. 몇 번씩 써? 다섯 번. The library. 여러분의 뇌를 brainwash 하는 거예요. You're gonna take some notes uh, as much as five times in a row with your voice and your sounds. And uh, when you write something down on your paper and then you got to speak simultaneously. 그러니까 동시에 말하면서 쓰는 걸 해보면 훨씬 익숙해져요. 머리에 욕심내고 욕심을 부리고요. 나 한 번 쓰면 알아. 이런 친구들은 영어를 실패해요. 그죠? 자, 자전거 어떻게 타? 자전거. 자전거는 보통 부모님이 혹은 뭐 형, 누나들이 어, 넘어지지 말라고 잡아주지만 결국엔 어때요? 브레이크도 자기가 손으로 잡아야 되고 넘어지면서 안 넘어지게끔 연습도 하고 혹시 혹은 다치기도 하고 이러지? 그래서 자전거를 한번 배우고 나면 어떤 일이 생겨? 음, 다음엔 안 넘어져요. 안 넘어지고 나선 핸들을 놓고 타, 놓고 타. 그치? 보통 남자친구들이 있잖아. 안 넘어지고 핸들 놓고 타면 안 돼요. 자, 안 넘어지고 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언어도 이래요. 욕심내지 말고 자전거 연습하듯이 넘어지고 연습하고 실수하면 한 번 더 써보고 말해보고 이런 과정을 겪어요. 어? 이게 학습 사이클이라고 그래. 자, 십 번 별표. 여기는 an apple, apple 이렇게 쓰래요. The, 그리고 the apple. the가 아니라 the라고 소리 나다가 갑자기 the 이렇게 소리 나네요. 어 소리 나다가 an 이렇게 소리 내면서. 자, 만약에 a apple 이렇게 소리 낸 거랑 여러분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An apple. 뭐가 더 소리가 편한지. 당연히 이게 편하죠. The apple, the apple. 뭐가 더 편한지 연습 빠른 속도로 말해보면 the apple 편할 거예요. 이게 나중에 학원에서 그러잖아. 뭐 모음 에, 에, 이, 아, 어 모음이 오는 글자 앞에는 뭐 an을 n을 더 하나 더 붙여요. 이러, 이러면 안 돼요. 그죠? 이렇게 배우는 건 있잖아. 어? 그런데 그러지 말고 발음을 빠르게 했을 때 내가 편한지, 편하게 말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기준으로 얘를 생각하세요. 이걸 외운다고 덤비면 안 되고요.